묵1동 우리동네 통신원 함영입니다. 저는 지금 중랑구립정보도서관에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지난해 11월부터 공사 들어갔었거든요. 그래서 올해 이맘쯤이면 벌써 여러분들하고 같이 도서관을 즐겁게 사용하고 있어야 할 텐데 코로나19 때문에 지금 그러지는 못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주 비대면 그 예약 서비스 정도만 지금 가동 중인데, 그래도 여러분 너무 궁금하시잖아요. 그래서 저랑 함께 도서관 내부 한번 구경하시면서 우리 도서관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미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저희가 이름 붙이기 이제 가족 열람실이라고 해서 온 가족들, 아이부터 이제 어른들까지, 할머니, 할아버지까지 같이 자유롭게 책을 읽을 수 있는 공간이에요. 여기가 옛날에는 이제 자료실이었는데 이쪽 벽들을 다 허물고 완전 오픈형으로 만들어서 들어오시자마자 답답한 마음 없이 탁 트인 곳으로 이제 바꿔놨고요. 상황에 맞춰서 책을 추천도서 해놓은 거예요. 상황에 맞게.
음,
이게 유아 어린이 자료실이에요.
여기 책상이 더 있어요?
저희가 책상도 지금 저 안쪽에 빼놓은 상태예요.
음,
그쵸, 그쵸.
빼놓은 상태고, 영아 자료실이에요.
아, 그렇죠.
여기 이제 그래서 아이들 위한 책들이 많이 있어요.
음,
그래서 엄마들이, 할머니들이, 할아버지들이, 아빠들이 이쪽에서 앉아서 아이들과 함께 책 읽어줄 수 있는 그런 장소고요.
아, 심지어 수유실까지 있습니다.
네, 수유실이 생겼어요.
음,
편히 앉아서 수유하실 수도 있고요. 저쪽에 개수대에서 간단하게 설거지 하실 수 있고, 이쪽에서 기저귀 갈 수 있고요.
간단하게 설거지 할 수도 있고, 기저귀 갈 수 있고. 아, 여기 이제 문화교실 딱 말씀하셨던 데가 여기구나. 헉, 이거 좋다.
문화교실이 좀 2층에 있던 게 1층으로 내려오면서
예. 아,
성전도 있고 문화교실이에요.
네, 두 군데가 문화교실.
나중에 쓸 수 있는, 아, 지금 오늘은 해주세요.
보니까 휘 있어가지고
커졌네. <laughs> 많이 커졌네.
여기 커지고 있고. 오, 그러니까 이런 공간들이 많이 생겼네.
30명씩 이제 들어가서 강의 들을 수 있는 곳이고요.
들어가서 할 수 있게끔.
책상 같은 건 좀 더 갖다 놓으면 더 들어갈 수는 있어요.
아, 제가 앞으로 애용해야 될
여기는. 네.
우리 애들 분류가 좀 돼 있더라고요.
곳인데.
그 잡지책이.
이용하던 전자자료실을 다 터서
맞아, 맞아. 아, 다 종합자료실이 됐네.
네, 종합자료실을 만들었고요.
아, 여기 있네.
네, 장애인 코너를 이쪽으로 따로 조성을 해놨어요.
따로 아예 이렇게 했구나.
인기 있는 책들, 소설책들 같은 경우 많이 큰 글자 책으로 많이 나와 있고요.
약시자들 때문에.
약시자용, 이제 전체 서가에서 이만큼 차지하고 있는데 출판 업계를 전체로 따지자면 정말 엄청나게 많은
음,
이렇게 그쵸, 그쵸.
거죠. 전체
어,
글자가 커. 네, 좋아, 좋아.
이쪽에 이제 신착 도서들 들어오자마자 보일 수 있게 새로 이제 도서관에 들어온 책들은 이렇게
너무 좋아.
음,
너무 좋아.
전면에 바로 보일 수 있게 신착 도서를
음. 근데 이 공간을 되게 저기 뭐야, 이렇게 설레게 만들었네. 예전에 그 일자형보다는 그렇게 미로처럼 만들어서 왔다 갔다 하고.
네. 저희도 이제 처음 접하는 서가 형태다 보니까 공간이다 보니까
아, 그러니까. 아, 이게 정말 관건이네. 완전히 바뀐 부분이네.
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면 이용자분들이 편하게 이 다음 칸으로 <laughs> 갈 수 있을까, 이 다음 번호를 찾을 수 있을까 지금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하고 있고요.
음, 아, 그러네.
네, 디지털 자료실.
아, 참 디지털, 아, 이걸 또 봐야 되는구나. 디지털 자료실이.
이쪽은 이제 디지털 열람실이라고 해서 아까 그 1층에 그 문화교실 자리에 있던 미디어 자료실이 이쪽으로 올라왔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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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쪽 종합자료실 저 맞은편에 있던 여기 원래 컴퓨터 이용하는 전자정보실이었어요.
아, 예, 예.
전자정보실이 이쪽으로 옮겨졌습니다. 여기 있는 비도서 DVD 자료들은 이쪽에 있는 자리에서
아, 여기서 보고. 3층은 바뀐 게 없네.
네, 3층은 2017년에 공사하고 그대로고요.
아, 3층은 바뀐 게 없으니까.
지금 바뀐 게 있다면 지금 이용을 못하는 거?
그래도 한번. <laughs>
옛날하고 다르니까 굉장히 불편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오늘 좀 찬찬히 둘러보고 이러니까 내 집 같아진 것 같은, 예, 지금 로비가 밝고 이러니까 약시자가 된 처지로 와가지고 보니까 눈 시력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사람들이 여러 가지잖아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되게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저는 디지털 자료실을 되게 좋아했었어요. 그래서 그곳에서 날이 덥거나 너무 춥거나 이럴 때 도서관에 와가지고 <laughs> 최신 자료를 제가 한 세네 시간씩 앉아가지고 정보를 얻고 그랬었거든요. 저는 그 자리가 너무 기대되고 지금 비대면이고 뭐고 뭐가 안 되니까 그곳에 갈 수 없어서 너무 아쉽고 오픈하면은 그곳에서 거의 많이 활용할 것 같아요.
지금까지 바뀐 중랑구립정보도서관 잘 보셨나요? 아마 여러분도 그냥 도서관이라고 그러면 책을 읽거나 아니면 뭐 가서 공부하거나 그런 정도로만 생각했을 텐데, 지금 보시면서 갓난아기들하고도 와서 나들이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영화 한 편도 깊게 감상할 수 있고, 각종 자료를 활용해서 내가 무슨 일을 꾸밀 때는 일도 할 수 있고, 또 문화교실을 통해서 새로운 지식도 습득할 수 있는, 그야말로 평생 학습 공간이 바로 도서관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코로나19 빨리 극복해서 우리 중랑구립정보도서관에 나와서 세상 얘기도 하고 공부도 하고 그러면서 중랑구민으로서의 자긍심을 높이는 그런 시간을 하루빨리 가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까지 중랑구립정보도서관에서 우리동네 통신원, 묵1동 통신원 함영이었습니다.